자기는 청소를 했대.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청소란 정리. 그냥 이렇게 치워버려요. 남편은.
깜빡했네. 아이씨.
아니 이거를 깜빡하는 게 어딨어. 그 자리가 아닌데 어디 올려놓을 때, 어디 담아둘 때가 눈에 보이면 제 자리가 아닌 그냥 거기에 처박아 놔버려요. <laughs> 진짜 그냥 이렇게 치우고 청소 다 했다. 아침에 애들 막 계란 후라이 해줬던 후라이팬 그대로 기름 득지득지 묻어있는 거 있고, 중국 음식 시켜가지고 짬뽕 국물 싱크대 위에 쫙 묻어있고, 라면 스프 가루 막 다 떨어져 있고, 문자로나 연락으로 여보 제발 애들 세수랑 손과 발 좀 씻겨주세요. 이렇게 얘기하지 않은 이상 진짜 손발도 안 씻겨요.
워낙 바쁘니까.
그래서 어느 날은 우리 둘째 발 시커매가지고 <laughs> 미치겠어. 너무 지금 남편 얘기하다 보니까 아 진짜 너무 덥네.
열이 많이 오르셨나 봐요.
좀.